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 이제 그렇게 막 다니면서 어, 한 번에 그거를 딱 놓지를 못하겠더라고요. 클로징이 안 되면.
네.
그래서 뭔가 약간 좀 느낌이 있을 때 또 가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 이런 게 어떤 때는 잘하고 있는 건지 그런 것도 궁금하고 이제 그리고 요즘은 이제 제가 사람이 조금 많이 늘어나니까 그 관리하는 게 굉장히 힘이 들어져요. 그래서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인지.
저는 관리를 안 하죠.
그냥 내버려 두세요.
관리를 안 하죠. 네. 저는
그냥 스스로 성장하게 둬요.
관리를 안 하죠. 왜냐면 관리라고 하는 게 이런 거죠.
음, 음.
이제 개입을 어느 정도까지 하냐 그거죠. 저는 PCM에 들어오신 분들은 관리를 하죠.
당연하죠, 그건.
네. 근데 PCM에 들어오지 않은 사람들을 관리 차원이 아니죠. 네. 왜냐면 서비스의 시작이 결제하고 시작이 되는 거지, 그 외적인 거에 전화해가지고 뭐 이렇게 소통하는, 저는 아니 관리해야 될 사람이, 그 PD님도 이런 표현을 했잖아요.
음,
잡은 물고기에 밥을 안 준다는 표현을 했잖아요.
네, 맞아요.
아니 제가 만약에 이미 들어오신 분들을 성공을 못 시키면 밖에 있는 사람을 계속 그렇게 쫓아다니다가 이게 둘 다 놓게 되는 거예요. 저는 안에 들어온 사람을 얼마나 많이, 얼마나 집중해서 성공시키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안에 들어온 사람도 약간 제 시스템을 원할 거예요. 어떻게 하면 아이스강처럼 여유 있게 아주 뽀대나게 아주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객들이 성공을 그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시킬 수 있을지, 사람들은 그걸 배우려고 하지. 저는 엄청 열심히 계속 하고 싶어요. 사람들이 저를 싫다고 얘기해도 계속 가서 쫓아가고 싶어요. 저는 매 순간 내가 밥 먹다가도 가족이랑 같은 휴가를 보내더라도 고객이 전화하면 내내 이렇게 받고 싶어요. 이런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다 자유를 원한단 말이에요.
음,
그랬을 땐 제 정체성이 제 고객이 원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에 들어온 고객들에게 지금처럼 문의를 한다면 제 방법들을 얘기해 줘야 되죠. 그랬을 땐 우리가 어떤 계기로 어떻게 됐을 때 지금 아이스강의 정체성 그대로 하면서도 돈을 충분히 벌 수 있고 내가 자유로운 시간, 내가 함께하고 싶은 사람, 의미 있는 관계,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저는 그대로 제 정체성을 그대로 드리는 거, 그대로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하나하나 다 PCM 안에서 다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PCM에 들어와서 막 계속 힘들고 계속 막 어려워하는 사람들은 자기 거를 안 놓고 계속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걸 놓으면은 왠지 내가 막 고객을 잃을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콜드콜의 의미가 뭐죠? 무한대 인맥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러니까 나를 좋아하는 사람 따로 있어요. 거기에서. 나를 따르려고 하는 사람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규모 경제로 처음에 가면 안 되고 오히려 소규모로 가야 돼. 소규모. 소규모에서 나를 좋아하는, 나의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뜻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요.
나라는 성향, 나라는 내가 예를 들면 직설적이고 투명하면 이거를 좋아하는 사람 따로 있다고요. 예. 그러니까 그 안에서 내가 집중해야 되는 거 고객 성공인데 PCM에 들어온 고객들이 저는 항상 이거예요. 한 명이라도 성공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코치들이 한 명도 성공을 못 시켜요. 왜 그럴까요?
음,
그 사람들은 어디에 집중할 것 같아요? 말과 행동이 다른 거예요. 결국에는 정체성과 말이 다른 거예요. 정체성은 돈을 따르고 있는데 말은 큰 말을 하고 사명에 대한 얘기를 하고 뭔가 꿈에 대한 얘기를 하고 뭔가 그 사람을 위하는 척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아마 사람들이 원하는 거 이걸 거예요.
음,
제가 지금 저처럼 일을 하고 저처럼 여유 시간이 가지고 저처럼 코칭하면서도 무조건 성공에 집중해가지고 어디서, 그러니까 이게 과학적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가 이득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수익률을 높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사람들이 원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률 높아지는데 그렇다고 무조건 무조건 을의 자세로 뭔가 계속 끊임없이 고객들이 징징대고 막 이제 거기 가서 막 고객들이 싫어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싫어하는 사람 왜 굳이 쫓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싫어하는 사람 버리면 돼요.
음,
우리를 좋아하는 사람 따로 있다니까. 콜드콜 해보면 1,000명이면 1,000명한테 우리를 좋아하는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는 거예요.
있어요.
확률적으로. 예.
음,
그럼 우리를 싫어하는 사람까지 받으면 우리가 돈은 벌 수 있지만 암이 걸릴 수도 있어요. 돈은 벌 수 있지만 위상이 없을 수도 있고, 돈은 벌 수 있지만 명예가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음.
돈은 벌 수 있지만 나머지가 다 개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건 균형 밸런스 아니에요?
어쨌든 이 사실은 비대면 영업이 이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다 어려워해요.
네.
그래서 오늘 그 명쾌한 답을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그리고 원칙을 지켜서 하게 되면은 다 잘할 수 있다라는 이런 내용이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궁금한 게 뭐냐면은
네.